우리가 뭔가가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거나 뭔가 허비했다, 뒹굴거렸다 그런 것들이 있으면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의 에너지가 다 새 나가는 것 같아요. 우리 그 본연에 있는 그대로가 인정이 되는, 그래서 사랑스러운, 그래서 좋은, 그래서 지금을 움직일 수 있는 그 힘이죠, 힘. 그 본연의 힘, 그 본연의 에너지. 거기로부터 삶을 생동감 있게 사는 건데 그게 임마누엘인 거죠. 새 나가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일상에서 푯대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 한 길, 그 한 길에서 주변을 기웃거리는 것들이 많아요. 사람들의 부대낌, 환경을 보면서 불편하게 느껴가는 것들, 이런 것들도 있지만 스스로에 대한 것들이 좀 많잖아요. 예, 스스로에 대해서 못마땅해 하고, 못마땅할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슬쩍슬쩍 기분이 상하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삶에 굉장히 많죠. 이제 그럴 때 우리가 자꾸 삶을 살아가는 연습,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사는 연습, 그건 푯대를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처럼 그냥 실수를 해도 또 바로 잡고, 아파서 힘들어 해도 또 바로 잡고, 화가 났다가도 또 바로 잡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오랫동안 머물러 있진 않잖아, 아이들은요. 한번 잘못한 것들이 있으면 우리는 엄청 왜 그랬을까, 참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앞으로 또 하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느낄까, 이런 등등의 것들로 굉장히 많은 원인의 분석과 비난과 지적과 채근과 이런 것들이 우리가 많잖아요. 그럼 에너지가 이제 그렇게 다 빠져나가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라고 느껴왔던 것들이 있거든요. 이성이 있다라고 하는 걸 생각을 좀 해라. 생각 가지고 왜 그랬는지 분석하고 이유를 파악하고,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잘 반성하고, 이게 익숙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세상의 방식인 거예요. 우리 자아의 방식인 거예요. 근데 다 우리가 그렇게 사니까요. 근데 이제 그런 방식을 가지고 살면 계속 반복이 돼요. 또 실수하면 원인을 분석해야 되고 이유를 알아야 되고 거기로부터 또 바로 잡아가야 되고. 그런데 이제 우리의 상황이라는 건 되게 많잖아요. 관계만 보더라도 부부관계, 자녀관계, 시부모와의 관계, 교우들과의 관계, 회사 관계, 뭐 그것만 있어요? 우리의 몸이 아플 때 돈이라고 하는 것들도 있다가 없는 그런 부분에서 느껴가는 것들, 돌발 상황들 이렇게 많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유를 알고 분석을 하고 원인을 알아서 대처를 해나간다. 이거 그때그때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에서 예수께서 그리고 성경 전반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믿음으로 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구약에도 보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요단 강물이 넘칠 때 그 제사장들의 한 발을 내딛었을 때 그 출렁이는 그 강에서 한 발을 내딛는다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대책을 세워서 발을 내딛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물이 흐르는 가운데 발을 내딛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좀 무겁고 그런데 그냥 발을 내딛는 걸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다. 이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재보고 원인 분석하고 파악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한 걸음 나아가는 거다. 한 걸음 나아가는 건 현재 장면에서 그대로 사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몸이 아프면 아, 나 아파서 못해. 너무 염려 걱정이 되면 염려 걱정돼서 너 만나고 싶지가 않아. 나는 너무 힘들어서 회사를 가고 싶지 않아. 근데 회사는 또 우리의 생계가 있어서 억지로라도 <laughs> 힘을 내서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어지고 있는데 내 기대대로 되어지지 않은 돌발 상황들이나 몸이 아프거나 돈을 잃었거나 내가 원하는 목표대로 안 되거나 이제 그럴 때는 거기에 머무른단 말이에요. 믿음으로 살아라. 이 이야기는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태풍이 몰아치든 가다가 길이 막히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한 걸음을 내디더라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뭐 그런 시도 있죠. 무소의 뿔처럼 가라. 그런 것처럼 가는 거예요. 가는 건데 우리가 이러한 방식은 굉장히 낯설어요. 왜냐하면 하나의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그 문제를 원인 분석을 해가지고 이해가 되거나 납득이 되거나 내 상태가 좀 안 좋으면 이 상태가 좋았을 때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 삶을 보면 내가 암이 있거나 없거나 살거든요. 내가 다리 하나가 없어도 살거든요. 어떤 일이 잘 안 돼도 난 잠을 자잖아요. 눈도 뜨잖아요. 화장실도 가잖아요. 밥을 <laughs> 먹잖아요. 삶이 계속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살다 보면 사라져 이런 말도 있기는 한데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어떠한 상황들이 있어도 그 부분적인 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그냥 두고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감사하며 가는 거예요. 찬양하며 가는 거예요. 웃으며 가는 거예요. 너무 아프면 울면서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이제 것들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잘 모르죠. 모르다 보니까 문제 문제마다 관심을 갖게 되고, 그 관심을 가지면서 잘 안 되면 나를 탓한단 말이에요. 내 존재감에 스크래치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나는 잘못된 게 없어요. 나라는 사람은 언제나 잘 해보고 싶은 거야. 이렇게 하면 잘할까, 저렇게 하면 잘할까, 어떻게 하면 좀 할 수 있을까, 남들처럼 특별하게 뭔가를 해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더라도 우리는 뭔가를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 하고 싶어 하는 그걸로 봐서는 잘못된 게 없어요. 그렇잖아요. 언제나 잘 살고 싶어 하니까요. 망치려고, 뭐 망하게 하려고 움직이는 건 없잖아요. 그렇게 하는데 턱턱 걸리고 물처럼 바람처럼 자연스럽게 가지 않고 걸려 넘어지거나 터덕터덕 하거나 이런 것들은 방식이 아니어서 그래요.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은 어떠해도 그냥 가는 거거든요. 주변에 뭐가 있건 부딪히건 간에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고요. 그런 건데 거기에 머물러서 그 문제를 파악하고 하는 게 부분에 집중을 하는 거다. 이거 해결되고 나면 또 다른 문제 생기면 또 다른 문제 해결. 이렇게 하면서 계속 반복하며 살고 있는 삶의 형태, 그게 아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힘드니까 계속 고생하면서 살아야 되니까. 그게 아니라 이 세상에는 힘든 일, 슬픈 일, 괴로운 일, 아픈 일, 실패도 할 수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삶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우리 사람의 상황들이다. 이런 거예요. 모든 것들이 아, 우리 삶에 다 있는 거구나. 슬픈 것도 있고 괴로운 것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사람들이 싫어질 때도 있고 우울해질 때도 있고 낙심이 될 때도 있고, 그죠? 그런 것들이 우리 삶에 당연히 있는 거예요. 당연히 있는 건데 우리는 이런 일은 나한테 있으면 안 돼, 이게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돼야 돼 라는 거. 나는 실수를 용납을 못해. 언제나 성공해야 돼. 이런 것들에 대한 당위적인 사고, 그런 사고를 우리가 갖고 살고 있으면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그건 부분이다. 그건 분리다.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제대로 굴러가고 있다. 언제나 제대로 가고 있다. 그 시각으로 우리가 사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시각으로 산다라고 하면 언제나 문제가 없구나. 아플 수도 있고 사고도 날 수도 있고 내가 실수할 수도 있고, 아, 그렇구나. 이런 모든 것들이 크게 보면은 다 퍼즐처럼 제각각 역할을 하는구나. 나를 아프게 하는 것들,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것들은 내게 있는 선입견이 걸린 걸 알고 그 선입견으로 내 한계를 갖고 있는 시각을 넓혀가는 그런 걸로 역할을 하는 거고, 우리 삶에서 많은 편하고 좋은 느낌들, 그런 것들은 아, 원래 스스로에게서 있는 그런 삶의 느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 더 본연의 모습을 확장하게 하는 거고, 이렇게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 문제가 있어도 나아가고, 힘들어도 나아가고, 슬퍼도 나아가고, 이거요. 그게 하나님 나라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것들이 이 삶의 태도여야 가능한 거죠. 이제 그러려면 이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뭘 알아야 되는 거냐. 이미 전체가 온전하다. 내 이 부분적인 시각으로 보니까 문제, 문제, 문제라고 보고 있는 거구나 하는 걸로 알고 그 부분을 놓고 살아보면 또 그걸 알게 되는 것이죠. 거꾸로, 거꾸로. 또 하나님도 그러셨잖아요. 가보면 안다. 우리는요? 아니요, 알려줘야 가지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어떤 것도 잘못된 게 없다라고 하는 건요, 모든 것은 방향을 잡아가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는 잘 안 되면 이게 내가 좀 이런 시각을 갖고 있고 이런 태도를 갖고 있어서 내가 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이렇게 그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나를 탓해요. 내가 안 되나 보다. 나는 왜 이럴까? 나는 맨날 맨날 이러네. 이러면서 내 존재감을 <laughs> 탓한단 말이에요. 그건 탓하면 안 돼요. 언제나 잘 살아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또 해보려고 하고 또 해보려고 하고 언제나 잘해보려고 해요. 내가 아는 선에서. 그럼 모르는 건 내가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잘못되지 않았다. 이 생명체는 언제나 한번 잘 살아보려고 한다. 그런데 부대끼고 힘들고 부딪히고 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살지를 모르니까 나를 자꾸 아프게 해요. 내가 문제인 것처럼. 아니다. 몰라서 그런 거다. 그럼 하나씩 알면 되는 거겠죠? 그 안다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 안에서만 드린다면 전체적으로 보면 문제가 없다. 언제나 정확하게 하나님은 일을 행하고 계신다. 그 안에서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그 넓은 시야를 일단 확보를 하고 지금 현재 내가 당면한 문제라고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돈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건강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대인관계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전체적인 시각으로부터 그래야 여유가 생겨서 거기서 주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이 분명하게 서요. 근데 이게 서지 않으면 주체적으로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가 안 돼요. 안 되고 자꾸 대상 보면서 끌려가요. 저 사람한테 어떻게 맞출까? 이게 빨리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문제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돈의 노예, 저 대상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전체적인 시각으로부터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삶의 성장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의 태도, 내가 주체가 되고 모든 것들이 객이 되는, 그래서 정복하고 다스린다라고 하는 개념이 이런 개념이죠. 이러한 것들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자꾸 이렇게 살잖아요. 문제가 있어. 그래도 살자. 그냥 감사하면서 이렇게 자꾸 사는 연습을 하다 보면 이 현실을 떠나질 않아요. 이 현실은 자꾸 계속해서 삶을 사니까요. 이 현실이 자꾸 이렇게 삶을 사니까 그 현실을 사는 내 힘이 커지는 거고, 그 현실을 사는 내 힘이 커지니까 내가 생각 갖다 쓰고 이유를 가지고 분석하고 그 생각 속에서 막 상상의 나래를 펴고 하는 가짜 내가 자꾸 사라져요. 가짜 내가 자꾸 사라지면서 진정한 문제 해결이 되는 것이죠. 진정한 문제 해결. 그냥 해결이 안 돼도 괜찮을 때가 있고요. 이렇게 살았는데 문제가 해결된 경우도 있고, 이렇게 살다 보니 어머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삶의 방식이라고 하는 건 있는 그대로 두고 모든 것들을 문제 삼지 않고 아 그렇구나 하고 또 살고, 아 그렇구나 하고 감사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지금 장면에 관심 갖고 막 살면서 지금의 에너지를 막 돌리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에너지가 막 돌겠죠. 지금 에너지가 돌면 빛이 왕성해짐으로, 현재라고 하는 빛이 왕성해짐으로 내가 착각하고 있는 것들이 자꾸 자꾸 거두어집니다. 거두어지면서 와, 내가 문제를 이렇게 크게 보고 있었구나 하면서 문제가 자꾸 작아져요. 작아지면 어떻게 해요? 내가 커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성경 말씀이 많이 와닿을 거예요. 세상에 있는 이보다 너희 안에 있는 이가 크다. 그런 것들이 커지면서 그 힘이라고 하는 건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힘이거든요. 환경에 어떠함에 상관없이 스스로의 삶을 구기지 않고 사는 것. 이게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 돼서 사는 그런 삶인 거죠. 너 또 왜 그랬냐. 이거 할 때 에너지 새나가요. 그때 정신 딱 차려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떤 자인지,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기뻐한다고. TV 보고 뒹굴뒹굴 했는데 아이, 그거는 내 지금 현재 상태고 내 존재 자체는 그대로 기뻐하심을 입은 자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재앙같이 느껴져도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부동한데 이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내 행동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걸로 사는 거예요. 이게 오직 푯대를 향하여 그 진리의 말씀으로 움직여 나아가는 것. 그 외의 것은 되어진다. 이게 새로운 나라 방식의 태도입니다. 연습하면 이게 체화가 되겠죠. 지금은 우리가 분석하는 것, 문제 관심 가지는 것, 해결에 관심 가지는 것, 결과에 관심 가지는 것, 결과 따라 좌지우지 되는 것, 이게 우리의 익숙한 방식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없습니다. 과정이 전부입니다. 과정이 결과가 되고 결과가 또한 과정이 됩니다. 그러니 그 과정 과정 자체가 인정과 존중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방식. 이 방식을 같이 연습을 해서 한번 꿰차봅시다. 화이팅입니다.